오늘의 우리를 살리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 말씀이 기록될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을 바라보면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라고 말합니다. 구약을 읽을 때 수건이 벗겨지지 않는다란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앞서 보았던 모세와 율법에 대한 부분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이 구원의 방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율법을 절대시 여겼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예표하고 율법이 결국 가리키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음에도 배척했습니다. 마치 모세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지만 수건에 의해 가려진 것처럼 율법이 주어진 진정한 목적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율법을 배우고 외우는 율법 전문가들입니다. 그럼에도 율법이 정말 가리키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지 못합니다. 마치 손가락이 달을 가리키는데 그 손가락만 집중하다가 달을 보지 않고 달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율법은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율법의 역할은 사람을 구원시키는 역할이 아닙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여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모든 사람은 구원자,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깨우쳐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붙들고 있으므로 마음이 완고하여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교만입니다.
인류를 구원할 모든 일을 계획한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굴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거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옳지 않고 자기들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율법을 가지고 교만하게 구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는 행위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율법적 교만함이 있다면 우린 그 교만함과 완고함을 지금 즉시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율법을 말하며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율법 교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린 스스로와 다른 사람을 십자가에 엎드리게 하는 죄인임을 인정하는 겸손을 보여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 삼 절부터 사 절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예수님이야말로 율법을 완성하신 분입니다. 우린 예수님을 믿음으로 완전한 의를 가지신 예수님의 의로움을 은혜로 전달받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는 유일한 길은 정죄하는 율법 교사가 아니라 죄인임을 고백하는 겸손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주님 앞에 자기 자신과 다른 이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는 겸손한 성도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 앞에 바른 신앙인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첫걸음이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내가 율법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주님이시여, 우리가 이와 같은 신앙을 끝까지 견지할 수 있게 하시고 그 신앙을 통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는 겸손한 신앙인, 생명을 살리는 신앙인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놀라운 생명의 일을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